요즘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이 선거장 발표를 마치고 잠시 후 개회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원활한 21대 국회의원 선거 실무연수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앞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시고 우리 위원회 자체적으로도 한번 그런 하도록 한번 할게요. 하고 최종적으로 가장 적합한 그밖에 안 남았죠. 삼중고라서 날씨 춥지, 코로나 다가오 코로나 그런 부분을 주목해서 관심을 가지고 좀 분석을 좀 해달라는 말씀을 드리고, 상위위원회 총장님 자리에 앉자마자 부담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저는 작년 7월 1일자 시간을 가졌으면 했었는데, 위원장하고 정무과장님이 하고 해봐야 되겠지만 좀 논의를 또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신경을 좀 곤두세워서 살펴봐 주셨으면 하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 수고 좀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잠시 자리 정돈 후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관리 방향 전달 및 현안사항 토론 시간은 총무과, 선거과, 지도과, 홍보과 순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과장 서양수입니다. 오늘 날이 많이 춥습니다. 벌써 2020년 한 달이 지나갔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선거를 치를 시기가 됐습니다. 공개적으로 사과를 해줬으면 해야 되겠고, 또 임시직원이나 사회복무요원들에게도 친절하게 응대함을 제보해 주시면 시 차원에서 말고 아이들에게 연구를 바르며 이런 게 많으면 순식간에 동그라미 형태가 만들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귀신 같아서 옆에 있으면 불편합니다. 사고치기가. 근데 아이들을 가르치는 게 좀 어렵습니다. 숨기지 마시고 엄호폭탄 칭찬이고 선거 때 각종 사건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데 제 생각에는 여기 있는 전임 직원들께서 아프신 게 가장 큰 사고라고 생각합니다. 아프지 마시고 건강관리 잘해서 선거 잘 치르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상명입니다. 오늘이 가장 추운 날이 아니고 가장 시원한 날입니다. 올 겨울 들어서 겨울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사실은 한 번도 없었는데 어제 오늘 아, 겨울 맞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지난 1월 20일 날 주요 업무계획 회의에서 과장님들, 계장님들한테 인사를 드렸는데 주무과장님들한테는 공식적으로 이렇게 인사드리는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방역관리 지침을 내용으로 기본으로 해서 연쇄를 개최하고 있지, 중복되는 부분도 있지만 저는 강조하고 싶은 내용이나 부분은 더욱더 유념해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시에 대비해서 전 직원 구체적인 역할을 분담하고 반복적인 유튜브를 통해서 온라인 이런 게 무시할 수 없게 막 퍼지고 있죠. 뭐 최근만이 아니고, 근데 이런 걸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중앙에서 게시판을 통해서 각종 분야별로 대응 자료를 동영상이나 어떤 설명이나 그 자료를 게시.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께서 지도과 소관 분야에 대해 관리 방향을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김재환입니다. 저한테 서명이 누락되는지 여부를 철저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정자 시민단체 등의 적법한 활동에 대한 촬영을 가급적 자제하시라는 거고요. 또 위법행위가 발생하는 등 필요한 토호 세력과 이척에 의한 불법 선거운동 조직 설치 운영행위, 그다음에 선거 브로커 및 지역 언론의 위법행위에 강력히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과를 공표할 수 없으므로 부위원회에서는 해당 권역 지역방송, 신문, 보도, 전담 및 관한 사항을 공유하고 5월 22일부터 8월 4월 2일이나 고위관현 등 성과 소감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과장입니다. 국민과 함께하는 아름다운 선거 실현을 위해 그 아름다운 선거 행복한 대한민국이라는 기조를 유지 확산해 나가는 그쪽으로 방향을 잡았고요. 언론 응대하실 때는 어떤 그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하시면 안 되죠, 그렇죠? 당에서 이제 지금은 물론 이제 분위기가 좀 바뀌었지만 점심시간에 뭐 직원들의 의견 수렴 위원회하고 연락해가지고 좀 위원회에서 자체적으로 만들기 힘들긴 하는데 우리 것도 좀 이렇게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하시는 위원회 있으면은 네, 됐어요, 괜찮아요. 아마 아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부를 때는 죽이는 거죠, 그렇죠? 이미 해촉됐는데 이분을 또 다시 또 해촉해야 돼요, 그렇죠? 그건 안 맞은 거기 때문에 뭐 토론 기회를 제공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는데 많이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그 규정이 폐지됐잖아요. 할까 말까 서명 받았던 걸 기억해요. 근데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식사를 마칠수록 1시 25분경 뭐 반상 뭐 이런 의견 나온다고 하니까요. 점검부에서는 투표지 분류대 가용을 6명이며 정당 수는 24개 정당과 30개 정당. 비례대표 전용 개표열은 계안부와 점검부를 통합한 3열과 관내 사전투표함은 먼저 개표 진행표를 작성하여 주시고 1, 4열 개표가 완료되면 진행요원께서는 봤는데 이게 좀 이제 점검부에서는 비례대표 투표지를 투표지 분류대 다형을 이용해
무효 받아서 이분이 하실 거예요. 근데 이분이 무효만 이제 무효가
그리고 투표지 방향을 주의해서 넣어야 된다는 교육을 개함상에 올려놓은 후 개함하시기 바랍니다. 개표 사무원들께서는 각 부서별로 담당 임무 및 업무 처리 요령에 따라.